네, 안녕하세요. 바라봄교회 박봉성 목사입니다. 매일성경 한주간미리보기 4월 셋째 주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13장, 14장 가나안 정탐 사건의 마무리가 되지 못하고 이제 묵상 본문이 끝났는데요. 이번 주 묵상 본문은 민수기 14장 마지막 부분 25절 이하부터 17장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3장, 14장은 가나안 땅의 정탐과 그 결과에 대한 말씀들이고요. 15장은 율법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6장은 고라당 반역 사건이 있고, 17장은 하나님의 온 백성들 앞에서 리더십에 대한 정리를 하시는 사건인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사건이 있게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 권한에 대해 지속적으로 의문을 품고 항의하는 모습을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본문은 14장 26절 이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13장, 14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탐과 보고 그리고 그들의 선택을 살펴봤습니다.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긴 하지만 10명의 정탐꾼은 우리가 전력상으로 이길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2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점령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채택하는 거죠. 그리고 아론과 모세를 원망했다라는 것이 지난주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에 분노하시고 두 가지의 결론을 내리시는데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고 나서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때 정탐꾼들이 정탐한 기간이 40일인데 하나님은 하루를 1년씩 계산해서 40년을 선정하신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40년이 지나면 출애굽 당시에 20세가 넘었던 출애굽 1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대부분 광야에서 숨을 거두게 되는데요. 두 명의 정탐꾼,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다. 이 두 가지의 결론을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이 결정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할까요? 전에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라고 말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반대로 무조건 전쟁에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아말렉과 가나안들에게 무모하게 싸움을 거는 거죠. 자신들이 진다고 선택했던 것이 틀렸다고 하니까 이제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내가 이기느냐 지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나를 의지하느냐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전쟁에서 패하면서 14장 본문이 끝이 나게 됩니다.
15장은 다시 율법 규례가 등장합니다. 민수기가 어려운 점이 이렇게 역사 사건이 쭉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갑자기 율법 규정이 등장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15장에 등장하는 율법 규례는 소제와 전제에 대한 규례, 첫 곡식의 소산을 드리는 법, 속죄제에 대한 규례, 안식일 어긴 자에 대한 처벌 규례 등이 나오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갑자기 여기서 율법 규례들을 다시 가르치셨을까요? 우리가 앞장에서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15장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그들의 관계는 깨어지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죠. 16장은 또 다른 반역이 일어납니다. 일명 고라당 반역 사건인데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라는 이 네 명이 당을 짓고 지휘자 250명이 그들과 함께하면서 모세와 아론의 지휘권에 반발을 합니다. 아마 가나안 땅에 당장 들어가지 못하게 되니까 더 이상 이들의 지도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40년의 기간을 말씀하셨지만 그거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기간을 지연시킨다라는 결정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그 결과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온 이 네 명은 땅이 갈라져서 죽임을 당하고요. 그들과 함께했던 250명의 지휘관은 분향단에서 불이 나와서 불살라 죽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죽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과 모세에게 이 모든 책임이 있다라고 추궁하거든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또 염병이 시작되어서 많은 숫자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아론이 백성을 위해서 속죄하고 나서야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게 되는 거죠. 이 고라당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17장에서 계속해서 모세와 아론에 대한 반역과 지도권에 대한 도전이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을 하나님이 직접 정리하시는 내용입니다. 각 지파마다 지팡이 하나씩 취하여서 12개의 지팡이를 증거궤 앞에 두게 하는 거죠. 레위 지파는 아론의 지팡이를 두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는 그 지팡이에서 싹이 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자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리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은 더 이상 이런 분란과 반역이 일어나지 않도록 결론을 내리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사명을 맡기실 때 사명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옆에서 지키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여기까지가 이번 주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은 지속적인 반역과 원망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이들의 문제들을 해결하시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번 본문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40년 뒤로 밀려남으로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의 지도에 대한 반발이 크게 일어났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지연은 거절이 아닙니다. 당장은 가나안 땅이 멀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언젠가는 그곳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지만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도 여전히 가져야 할 믿음이 됩니다. 한 주간 말씀들을 묵상하시면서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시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